네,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는 대니쌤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육 강의 삼 번 지문 같이 한번 해결을 해보려고 합니다. 페이지는 삼십칠 페이지가 되겠죠. 어, 주제 묻는 문제죠. 그래서 여러분 보시다시피 보기가 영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영어 보기를 먼저 읽는 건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릴 거기 때문에 우리는 첫 번째 문장을 통해서 대략적인 소재와 글쓴이의 생각을 한번 파악해 보는 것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You may believe that. 여러분은 that 이하라고 믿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이거 근데 첫 문장부터 벌써 여러분은 보통 이런 믿음들을 가지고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라는 여러분들의 일반적 통념을 얘기해주고 있는 지문이다라는 느낌 오시, 오십니까? 음, 그러면 그 통념을 곧이곧대로 답습하기 위해서 글을 쓴 건 절대 아닐 거예요. 여러분이 흔히 갖고 있는 그 믿음을 깨뜨리기 위해서 글을 쓴 이른바 통념 비판의 구조의 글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겠죠. 그럼 that 이하의 내용을 잘 읽어보시고 과연 글쓴이는 여러분들이 흔히 갖고 있는 그 믿음을 어떻게 깨부수는지 음, 그걸 한번 찾아가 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That 이하 마저 볼게요. All forms of negative thinking. 모든 형태의 부정적인 사고. 음, 여러분 근데 여기 지금 뒤에 보시면 동사 자리에 are라고 되어 있는 거 확인되시죠? 주어를 복수로 보았다는 거고 사실 우리가 해석상으로는 모든 형태의 부정적인 사고 이렇게 하지만 문법상으로는 전치사 구, of가 이끄는 전치사구가 앞에 있는 주어 all forms를 꾸미고 있는 형태거든요. 그래서 forms 복수니까 뒤에 동사 자리에는 are가 와 있는 거라고 판단하시면 되겠네요. 오케이? 근데 의미상으로는 그냥 모든 형태의 부정적 사고들은 그냥 이렇게 의역을 해도 문제는 없어요. 이렇게 모든 형태의 부정적인 사고들은 are unnecessary, 불필요하고 extreme, 극단적이고 and irrational, 심지어 비이성적이기까지 하다라고 여러분은 믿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사실 긍정적인 사고의 힘에 관해서 굉장히 많이 강조해왔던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서점에 가보시면은 부정보다는 긍정으로 시작하는 책 제목을 가진 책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여러분들은 부정적인 사고, 그러니까 모든 형태의 부정적인 사고가 불필요하고 극단적이고 비이성적일 것이다라고 믿음을 갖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이 글을 왜 쓴 거겠어요? 네, 이 글은 결국 부정적인 사고가 모든 부정적인 사고가 꼭 안 좋은 것만은 아니다라는 말을 해주고 싶어서 쓴 거겠지. 그지? 그래서 부정적인 사고가 완전히 나쁜 거야? 라고 여러분에게 질문한 거랑 다름이 없습니다. 사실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하고 싶어서 쓴 글이겠지. 그럼 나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부정적인 사고가 좋은 것일 수 있다 라고 어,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네요. 과연 그런 얘기가 나오는지 조금만 더 가보도록 하죠. Nothing could be, could be further from the truth라고 했죠. 그래, 바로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모든 형태의 부정적인 사고가 불필요하거나 극단적이거나 비이성적이라고 했는데 그것은 nothing could be further from the truth. 진실로부터 더 이상 거리가 멀 수 없다라는 거죠. 그 말은 완전히 진실과 거리가 멀다라는 의미예요. 대놓고 앞문장이 잘못됐다라고 바로 얘기해 버렸습니다. Nothing could be further from the truth. 이는 진실로부터 더 이상 머리가, 거리가 멀 수 없습니다 라는 표현이니까 앞에서 말한 문장은 완전 잘못된 거예요 라고 얘기해주고 있는 거죠.
Quite often, 꽤 자주 you might experience, 여러분은 경험했을지도 모르겠네요. Unpleasant, 불쾌하고 tragic, 비극적이고 심지어 upsetting events, 이렇게 upsetting이라는 건 속상하게 만든 이런 거잖아요. 속상하게 만드는 사건들을 in your life, 당신의 삶 속에서 경험했을지도 모르겠다는 거죠. 그런데 그런 경험들은, 그런 사건들은 that you believe to be negative. 그렇지, 당연히 여러분이 부정적이라고 그렇게 믿고 있는 그러한 사건들을 아마 인생에서 경험했을 거라는 거죠. 누구나 그런 경험하잖아요. As a result of these beliefs, 이러한 믿음의 결과로서 you experience, 여러분은 바로 unpleasant emotions, 불쾌한 감정을 경험하게 되는 거고요. 그런데 if you are perceiving a 어, if you are perceiving a situation accurately, 여러분이 상황을 accurately, 정확하게 인지한다면, 음, 여러분이 만약 상황을 정확하게 바라보고 인지한다면 your distressing emotions, 여러분의 그 고통스러운, 그 괴로운, distressing이라는 건 괴로운 이런 의미잖아. 그래서 여러분의 그 괴로운 감정들은 will serve, 역할을 할 겁니다. serve라는 게 꼭 뭔가를 서빙하다, 제공해주다라는 의미만 있는 건 아니고요. 보통 역할을 하다라는 의미로 정말 많이 쓰이죠. 역할을 하다. 어떤 역할을 하는 거냐면 a useful function. 아, 그렇지. 우리가 기다리고 있었던 바로 그 단어가 나온 거잖아. 유용한 기능을 할 거라는 거예요. For you, 당신에게 있어서요. 아, 그러면 부정적인 사고가 나쁜 것만이 아니라 심지어 유용하기까지 하다라고 얘기해주고 있는 거잖아. 그치? 좋은 것 이란 표현이 대놓고 나온 건 아니지만 나쁘기는커녕 유용하기까지 하다라고 얘기해 주었습니다. 정답 사실 가도 될 것 같은데요, 바로. 음. 예를 들어서라고 바로 나오잖아. 선생님이 뭐라고 했죠? 예시가 등장하면 사실 그 예시의 앞부분이 이 글의 주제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아, 그럼 주제문이 바로 여기겠네요. if부터 시작해서 for you까지. 여기가 바로 주제문이겠죠. 예시 연결어 바로 앞에 나온 부분 전체가 주제문입니다. 좋아요. 그럼 이제 고민하지 말고 바로 정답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보세요. Ways, 방법들이라네요. 어떤 방법들? To cope with. 우리 cope with라면 어떤 일에 대해서, 사건에 대해서 대처하다라는 의미인데 loss라는 건 상실을 의미하는 거죠. 손실이나 상실이요. 상실에 대해서 대처하는 방법. 그와 동시에 learn to heal, 치료하는 것을 배우는 방법. 아, 요거는 지금 앞에 to가 생략된 병렬 구조겠구나. 그래서 치료하는 것을 배우는 방법, 치유하는 것을 배우는 방법과 상실에 대하여 대처하는 방법들, 그것들에 관한 이야기였나요? 그 방법에 대해서 언급한 건 아직 없거든요. 물론 뒤에 나올지도 모르지. 그런데 이미 예를 들어서라고 얘기해주고 있는 그 앞부분이 주제라고 본다면 이미 주제는 나온 거지. 부정적인 사고가 꼭 나쁜 것만은 아니야. 유용할 수 있어. 란 취지의 정답과는 조금 더 거리가 멀다고 볼 수 있겠죠. 이 번 가봅시다. The importance of perceiving one's own emotions. 음, 자기 자신의 emotions, 감정을 perceiving, 인지하는 것의 중요성이요. 자기 자신의 감정을 잘 인지하자. 좋은 감정이든 나쁜 감정이든. 우리 지금 그런 얘기하고 있는 건가요? 아니지. 삼 번 가봅니다. Potentially useful function of negative thinking. 어, 정답 느낌이 확 왔어요. 부정적인 사고에 어떤 잠재적으로 유용한 기능, 정답이네. 부정적인 사고가 잠재적으로 유용한 기능을 지닐 수 있다라는 거. 정답은 그럼 명확하게 삼 번이요. 사 번, 오 번이 왜 안 되는지 마저 가서 확인해 볼까요? 사 번에 보시면 roles, 역할이라고 되어 있어요. 무엇의 역할이요?
Positive feelings in psychological well-being. 심리적인 어떤 well-being. well-being이라는 건 우리 지난번에 한번 배웠습니다. 복지, 건강, 안녕, 행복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심리적 행복 정도로 볼까요? 심리적인 행복에 있어서의 어떤 긍정적인 감정의 역할이요. 어떤 심리적 행복까지도 나오, 나오지도 않았거니와 우리가 어떤 긍정적 감정이 이 글의 초점은 아니에요. 핵심은 부정적 감정도 조, 좋을 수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초점이 어긋났다고 볼 수 있겠죠. 마지막 오 번이요. The powerful influence of emotion on human behavior. 이거 선생님 여러 번 강조했던 그런 문장 구조잖아요. A가 B에 미치는 영향이라고 표현할 때 influence of A on B라는 표현 쓴다고 했습니다. 물론 영향을 의미하는 impact란 단어도 가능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음, effect란 표현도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A가 B에 미치는 영향 이렇게 정리해주면 되는데 지금 A 자리에는 emotion, 감정이 나와 있거든. 그래서 감정이 인간 행동에 미치는 강력한 영향이라는 건데 감정이 인간 행, 행동에 강력한 영향을 미친다, 뭐 이런 얘기는 사실 언급된 바가 없다고도 볼 수 있죠. 자, 그럼 정답은 삼 번이고요. 나머지 내용 마저 읽어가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서 if a close friend, 잠깐, 잠깐만. 근데 여기서의 예시는 뭘까? 그치, 뭔가 부정적인 경험 이런 것들이, 부정적인 어떤 사고 이런 것들이 오히려 여러분에게 유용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한 좋은 예시가 되겠죠. 과연 그런 예시가 맞는지 가보도록 합니다. If a close friend, 여러분과 굉장히 가까운 친구, 친밀한 친구가 예를 들어 뭐 has has died, 죽었습니다. And you are extremely sad. 여러분 너무 슬픈 거죠. Because you miss your close relationship. 여러분이 그 여러분의 친밀한 관계를 miss, 그리워하기 때문에 여러분은 극도로 슬픈 슬프게 된 거예요. 자, 만약 이렇다면 여기까지가 if에 걸리는 거겠네요. relationship까지요. Crying, 우는 것. Grieving, 우리 동사 grieve가 비통해하다, 애도하다, 슬퍼하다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비통해하는 것, 것이나 아니면 sadness, 슬퍼하는 거, 요 세 가지가 모두 주어 자리에 왔어요. 음, 요 세 가지가 will allow you, allow 목적어 to 부정사라고 하면 역시 오형식 동사로서 목적어에게 목적격 보어할 것을 허락해주다 혹은 가능케 하다 이런 표현이잖아. 특히 여기서 work through란 표현은 어떠한 것들을 헤쳐나가, 헤쳐나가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으므로 뒤에 보시면 difficult situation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어려운 상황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해준다는 거예요. 여러분으로 하여금 어려운 상황을 헤쳐나갈 수 있게 해줄 거란 이야기입니다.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 슬픔을 느낄 때 울거나 애통해하고 비통해하고 또 이렇게 슬퍼하는 것이 오히려 그 슬픔으로부터 벗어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그 얘기하고 있는 거죠. 어, 끝난 거 아니네. 지금 첫 번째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walk through 하는 to 부정사 첫 번째 게 나왔고요. 그 다음 and라는 등위 접속사 뒤에 두 번째 to 부정사가 나와 있었는데 두 번째 to니까 생략된 거고요. 이게 두 번째 목적격 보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치? 그래서 여러분으로 하여금 첫 번째는 어려운 상황을 walk through, 헤쳐나갈 수 있게 해주고 두 번째로는 incorporate it, 바로 그렇게 애통해하고 슬퍼하고 또 이렇게 빛, 우는 거 이런 것이 여러분이 어떤 어려운 상황을 헤쳐나갈 수 있게 한 그 경험 전체를 받, 받고 있는 게 여기서 it이라고 보면 되겠죠. 굳이 뭘 가리키는 건지 꼭 궁금하다면 제 생각에는 음, 사실 바로 이 부분 같아요. To walk through the difficult situation. 그렇지. 이 어려운 상황을 헤쳐나가 헤쳐나가는 것. 그것이 그것을 into your experience, 여러분의 경험으로 어떻게 하는 거죠? 아, incorporate니까 포함시키는 거죠. 포함시키는 것을 가능하게 해줄 거란 얘기입니다. 오케이. 잠깐만. 색깔을 빨간색으로 아까 표시했으니까 여기도 빨간색으로 정리해 봅시다. 자, so that 주어 can 하게 되면 주어가 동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하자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목적의 의미로서요. You can move on with your life. 음, move on 계속해서 나아가는 거죠. Move on with 어디에 있어서 계속해서 나아가는 거니까 당신의 삶에 있어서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표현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이 문장 복잡했으니까 if부터 첫 번째부터 가볼게요. For example부터 볼까요? 자, 예를 들어 if a close friend, 아주 여러분과 가까운 친구가 만약 죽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여러분 그 친밀한 관계죠. 굉장히 친밀한 관계. 여러분들의 그 친밀한 관계를 그리워하기 때문에 극도로 슬프다면 crying 울거나 grieving 비통해하거나 슬퍼하는 것이 will allow you to walk through the difficult situation. 여러분으로 하여금 그 어려운 상황을 돌파해서 나아갈 수 있게, 즉 헤쳐나갈 수 있게 해줄 것이며 동시에 그 헤쳐나가는 경험 자체를 여러분의 경험으로 incorporate 포함시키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뭐 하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을 지속해서 해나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요. 정리되셨나요? 오케이. 아, 부정적인 사고가 꼭 음, 부정적인 생각 이런 것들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구나. 이렇게 슬퍼하고 비통해하고 슬퍼 이렇게 울, 우는 거 자체도 사실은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게 만드는 거구나라고 판단하시면 정말 잘 해석하신 겁니다. 마지막 문장 볼게요. 근데 문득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아니, 그럼 그동안 긍정적 사고를 왜 그렇게 강조한 거야? 부정적 사고가 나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라고 여러분이 반박할까 봐서 작가가 맨 마지막에 가서는 약간 한 발짝 물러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only when 잠깐만요. Only when the thoughts, 오로지 생각들이 take on unrealistically 뭐 아주 실현 불가능할 정도로 negative 부정적이거나 아니면 또 distorted quality 왜곡된 특성을 이렇게 take on 띠게 된다면. 선생님이 지금 해석을 바로바로 하고 있는 건 여러분이 충분히 잘 따라올 거라고 믿고 있기 때문이에요. take on이라는 동사 숙어는요. 어떠한 특성을 띠다 이런 뜻이에요. 특성이나 성질을 띠다라는 의미고 그래서 생각들이나 사고들이 이렇게 unrealistically 비현실적으로 negative 부정적이고 distorted 왜곡된 어떤 quality 특성을 take on 띠게 될 경우에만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네. 여러분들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을 거예요. 아마 이, 이 지문을 먼저 읽어본 친구들은 only로 시작하는 문장의 경우에는 사실 이거 only는 준부정어거든요.
문장의 맨 처음에 이렇게 부정어가 이끄는 녀석들이 오게 되면 그 다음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 했죠? 아, 도치가 이루어진다고 했죠. 그 중간에 가로친 부분들은 어차피 부연 설명이니까 나중에 읽을 거고 그냥 깡그리 무시하시고요. 바로 그 다음 보시면 it is likely가 아니라 is it likely 이렇게 주어와 동사가 도치되어 있는 형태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only가 부정어이기 때문에 도치가 되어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어떤 친구들은 또 이런 생각할 거예요. 선생님, only 안에 지금 the thoughts라는 주어도 있고 take on이라는 동사도 있는데 그럼 이 녀석은 왜 도치가 안 되는 겁니까? 라고 할 수 있어요. 좋은 질문인데 only가 이끄는 것 자체는 사실 자기 식구지 않습니까? 아무리 뭐 극악무도한 녀석이라도 자기 식구를 도치시키는 경우는 없어요. 그래서 자기 식구는 그대로 갖고 있고 빨간색 가로가 전부 자기 식구들입니다. 그 뒤에 나오는 문장 전체의 주어와 동사를 도치시키는 거겠죠. 그런 케이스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자면 어, 여러분의 생각들이 말이지 비현실적으로 부정적이거나 왜곡된 특성을 오로지 띠게 될 경우에만 it is likely that이 아니라 is it likely that 하고 도치된 거 다시 한번 눈여겨봐 주시고요. that 이하일 것 같다라는 거죠. You will experience emotions, 여러분이 감정 혹은 어떤 behavioral reactions, 감정과 그리고 어떤 행동적인 반응들 이런 것들을 경험하게 될 건데 어떤 감정과 어떤 행동적인 경험들인고 하니 반응들인고 하니 that 이하가 꾸며주죠. That are dysfunctional. dysfunctional 밑에 어, 각주에 달려 있습니다. 역기능적이고 그리고 self-defeating. 자기 스스로를 패배시키는 거니까 우리가 이런 걸 자멸적인이라고 표현하는 거죠. 자멸적인 그러한 감정과 행동 반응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즉 말 그대로 지나치게 부정적이고 완전 왜곡된 성징, 왜곡된 특성들을 생각에 지니게 될 경우에만 이것이 흔히 말하는 정말 부정적인 사고가 안 좋은 영향을 끼치게 될 거란 이야기죠. 그래서 웬만한 부정적인 생각들, 부정적인 사고, 부정적인 반응 이런 것들은 오히려 유용한 기능을 할 수 있다는 이야기이고 마지막에 약간 한 발짝 물러나서 정말 부정적인 생각들은 여러분을 파멸에 이르게 만들 수도 있다는 얘기를 마지막에 살짝 언급해 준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죠? 좋아요. 어, 여기 중간에 우리 아까 안 읽었던 부분 마저 한번 읽어볼까요? 얼마나 왜곡된 생각인지 그 예시가 나와 있죠. 이지란 표현으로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어 My life is over. 내 삶은 끝날 거야. 왜냐하면 because my life, my friend is gone. 내 친구가 가버렸으니까. 아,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되는데, 그지? 심지어 the same fate, 똑같은 운명이 will soon befall me, 곧 나에게 다, 들어닥칠 거야 라고까지 부정적으로 세, 생각해 버리는 거죠. 이거야말로 완전 왜곡된 생각이잖아요. I have nothing left. 나에겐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아. To look forward to in my life. 내 인생에서 기대해야 될 것들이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아. 이렇게 부정적인 사고를 흘, 흘러가 버리게 되면 이거는 사실 역기능밖에 발휘하지 못하는 거고 자멸적인 사고방식으로 이어지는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지나치게 부정적으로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를 사실 해주고 있는 거였습니다. 어쨌든 간에 전반적인 글의 내용은 마지막에 한 발짝 살짝 물러나긴 했습니다만 결국 뭐예요? 음, 그렇지. 부정적인 생각이 잠재적으로는 유용한 기능을 띌 수 있다. 물론 너무 부정적이면 그건 도움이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 정도의 개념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그래서 삼 번 정도가 될 거고요.
결국 이 글의 주제문이었던 아까 선생님이 빨간 색깔로 가로친 바로 이 부분이요. 색깔로 다시 한번 표시해 볼까요? 이 부분이 이 글의 핵심 주제문이기 때문에 이 문장의 위치를 물어보는 것도 상당히 좋은 문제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아니면 반대로 그 다음 나온 예시, 음, 주제문 나온 다음 이 주제문에 대한 예시이기 때문에 그 다음 나오는 for example부터 너무 길긴 하지만 이 예시가 어, 예시의 문장의 위치를 여러분 보고 찾아보라고 해도 충분히 문장 삽입 문제로 대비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요- 여기까지 정리되셨죠? 네, 고생하셨고 우리는 마지막 사 번 문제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Bye bye.